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구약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까지 봉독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축복의 문이 열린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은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계시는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지, 정, 의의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이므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은혜가 평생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37편 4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우리가 육신의 자녀들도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부모님이 참 행복하고 기분이 좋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해드리는 평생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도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은 존중히 여겨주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경멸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두렵지 않습니까?
평생 동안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은혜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신앙생활하면 축복의 문이 하나님으로부터 활짝 열릴까요? 첫 번째, 즐거이 하나님을 늘 찬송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양은, 찬송은 곡조가 붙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때로 기도가 잘 되지 아니할 때 찬송을 펼쳐놓고 아는 찬송 몇 곡만 불러도 마음이 시원하고 머리에 염려 근심이 사라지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한 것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다 경험했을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찬양이 있는 곳에 임재하시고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 기자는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힘써 드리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100편 1절로 2절 보실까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지어다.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짜증을 부리며 원망하며 불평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지성소 못 들어가요. 그래서 빛이시고 완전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기를 원하거든 즐거이 찬송하며 할렐루야, 기쁨으로 그 앞에 나갈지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 창조 목적이 무엇일까요? 장난 삼아서 인간을 창조했을까요? 하나님이 심심해서 인간을 창조했을까요? 하나님이 어쩌다 해보니까 실수로 인간이 나왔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피조된 인간들로 인해서 찬양받고 싶으셔서 인간을 창조했다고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인간 창조 목적이 뭐예요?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정작 피조된 인간들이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십니다. 하나님을 높여주며 찬양합니까? 예, 아니죠. 슬픔을 노래하고 미련을 노래하고 아쉬움을 노래하고 이별을 노래하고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 좋은 성대를 줬는데 그걸로 유행가를, 세상의 미련, 슬픔, 허물을 노래하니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평생 동안 특별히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즐거이 노래하는, 찬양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까? 3절에 이렇게 답이 나와 있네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우리가 찬양하는 대상은 잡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대상이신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란 뜻이 무슨 뜻이죠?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사랑을 나눠서 이 땅에 몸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스스로 영원부터 영원까지 늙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피곤하지도 않고 영원토록 전능하신 분이시므로 그분을 찬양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그분은 하늘과 땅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인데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양은 목자의 보호와 인도가 있어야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억센 이리와 늑대와 수많은 위험한 짐승들로부터 양이 어떻게 보호받습니까? 목동이, 목자가 지켜주지 않습니까? 오늘 또 우리 삶 속에서 수많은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는데 수많은 위험 요소를 막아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선하게 아름답게 인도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이름을 즐거이 찬송하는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즐거이 기쁨으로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하늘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는 자에게 축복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4절 읽어볼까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감사함으로 바로 하나님의 문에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에 나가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범사에 감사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하늘의 축복의 문을 열어 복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원망과 불평으로 우리를 붙잡으려고 합니다. 왠 줄 아십니까? 원망과 불평을 하는 곳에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걸핏만 하면 여호와와 모세를 원망했지 않습니까? 그 백성들이 광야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서 낮에는 사막이 뜨거운데 구름 기둥을 펼쳐서 시원케 해주었던 그 하나님, 밤에는 너무 추운데 불기둥을 띄어서 따뜻하게 해줬던 그 하나님, 새벽마다 안식일 외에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주셔서 농사짓지 않고서도 40년 동안 먹이셨던 그 하나님, 광야에는 샘도 없고 강물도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어요? 반석에서 생수를 끄집어서 먹이셨던 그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갈 길을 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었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걸핏만 하면 여호와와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니 그런 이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감사의 영을 부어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 뭘 감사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섬긴 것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나무 토막 밑에 가서 절을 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직도 세상의 미신에 붙들려서 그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신들 중에 신, 주인들 중에 주인, 왕 중에 왕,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만주의 주가 되신 주를 섬기는 그것 감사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일찍이 영접하여 구원받은 것 감사해 보셨습니까? 어쩌다 교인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있는 거 감사해 보셨습니까? 아니, 부모님이 먼저 세상을 떠났어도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거 감사해 보셨습니까? 남편과 아내, 배우자 있는 거 감사해 봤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자녀 주신 거 감사해 봤습니까? 모든 것이 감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형제 자매 있는 것 감사하시고, 이웃이 있는 것 감사하시고, 내가 마음껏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있는 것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서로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 전도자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귀신 들리는 여자를 고쳐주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저 많은 귀신아 그에서 나가라 하자 그 속에 귀신이 나가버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혹독한 고통을 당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뭐 나쁜 짓 한 것도 아니고 복음 전도하다가 귀신 쫓아내고 참 착하고 선한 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갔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영적으로 반응했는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3절로 26절, 많이 친 후에 매를 많이 맞고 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할렐루야. 여기서 발견한 말씀 뭡니까? 바로 그들이 매를 맞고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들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그의 삶 속에서 일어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저 그저 범사에 감사하는 순간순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성령의 임재 속에서 개인과 가정과 교회 사역 가운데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100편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또 즐거이 여호와를 찬송하며 오늘 또 감사하며 그 문에 들어가 그의 이름을 송축하는 복된 하루 되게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입술에 특별히 찬양의 기름 부음과 또 감사의 삶이 넘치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